물을 안 마셔도 괜찮다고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은 물 좀 주세요 라고 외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입이 마르는 것만이 탈수의 신호는 아닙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은밀한 탈수 경고, 지금부터 확인해보세요. 1. 자주 피곤하고 멍함. 충분히 잤는데도 피곤하거나 머리가 멍하신가요? 수분 부족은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을 줄여 집중력 저하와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2. 입냄새. 침이 줄면 입속 박테리아가 늘어나 냄새가 심해집니다. 입냄새가 계속 난다면 수분 부족을 의심해보세요. 3. 피부 탄력 저하. 손등을 잡아당겼을 때 천천히 돌아오면 탈수일 수 있습니다. 피부도 물을 먹어야 탱탱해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4. 소변색이 짙음. 소변색이 짙은 노란색이거나 냄새가 강하다면 몸에서 수분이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정상적인 소변은 연한 노란빛을 띠어야 합니다. 5. 배고픈데 식욕이 없을 때, 허기는 나는데 입맛은 없는 이상한 느낌? 사실 이건 탈수로 인해 뇌가 혼동을 일으킨 현상일 수 있습니다. 탈수는 단순히 물을 못 마신 게 아니라 몸 전체 기능이 떨어지는 경고 신호입니다. 하루 8잔 이상의 물 섭취 잊지 마시고요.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다면 물 한 잔 먼저 드세요.